응. 전쟁기념관 왔어요. 예약을 안 해서 실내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바깥에 야외 전시장 구경 좀 하다가 갈게요. 집에서 가까이 있는데도 자주 오지는 않아요. 오히려 가까이 있는데 글쎄 잘 안 오게 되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실내 전시장은 예약을 해야지만 올 수가 있고 인원수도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실내 예약을 못 해가지고 실내 전시장은 이제 어린이 박물관이랑 이제 일반 전시장 두 개로 나눠져 있고 둘 다 이제 사전 예약을 이제 해야 되고 예약하는 법은 간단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근데 야외 전시장에도 이렇게 막 조형물도 있고 볼 건 많아서 남자애들이 비행기랑 그런 거 배 같은 거 좋아하니까 이런 거는 야외에 있는 거는 따로 뭐 인원수 제한이나 뭐 예약 같은 거 없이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. 나도 초등학교 때 여기 와가지고 우리 막 그림 대회 같은 거 사생대회인가? 그거 하고 나 막 귀찮아가지고 동상에 상반신만 종이 가득 차게 그렸는데 그것도 약간 센세이션이라고 동상 받고 막 그랬잖아요. 육군사관학교에서 주최하는 그런 미술대회였는데 색칠하기 귀찮아서 상반신만 가득 그려가지고 색칠했는데 동상 받았습니다. 그때 막 우리 아빠가 놀라가지고 갑자기 미술 가외 붙이고 막 다 쓸모없었죠. 사람은 많이 없네요. 지금 거의 점심시간 때 왔는데 그래도 날씨가 좀 우중충하긴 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왜? 가운데 서가지고 사진 한번 찍어야지, 승현아. 한번 가봐. 싫어? 싫으면 하지 마. 승현아, 저거 봐. 와. 폭격기래. 엄청 크지요? 와. 그래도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, 아, 못 올라가는구나.
지금은 못 올라가.
아.
다 문 닫아놨구나.
와, 여기 막 그 공군 뭐 비행기부터 해가지고 진짜 많거든요? 배도 있고. 이것만 구경하다가 가도 이득이네. 그치?
그치, 저기 헬리콥터.
시간 못해도 최소 30분 때울 수 있습니다. 애 데리고 나와가지고.
승현아.
애 데리고 나와서 30분이면은 이제 긴 시간이에요. 아, 진짜, 진짜 너 완전 쪼꼬맹이야, 지금.
일로 아빠랑 같이 가자.
승현이 무서워서 못 가는 것 같은데, 가까이? 와, 비행기 진짜 크다. 와. 아니, 진짜 가까이 살면은 <laughs> 여기 바깥에만 구경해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. 어우, 약간 거저먹는 느낌인데? 와.
얘 배도 변신할 수 있대?
이거 변신은 못하죠.
왜 이거 붙이고 있지?
와.
이거 왜 찍어 있지?
와, 에어포스. 멋있다. 와, 저기 장갑차도 있다. 배도 있고 비행기도 있고 장갑차 있습니다. 여기 남자애들 데리고 오면 내가 봤을 때 30분 아니야. 1시간. 1시간 각이야, 여기.
엄마 여기 1시간 각이래.
아, 그래? 어. 어. <laughs> 승현아, 조용히 얘기해야지. 탱크다, 탱크. 아빠가 군대에서 포병이었잖아요, 그쵸?
근데 여기 뭐가 있잖아.
근데 장갑차 몰아본 적은 없죠? 맨날 이렇게 포만 들고 날랐죠?
아니, 내가 포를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견인포야, 견인포.
어. 견인포?
우리나라도 레드자 여기 있으면
와, 승현아 올라가봐. 와, 이렇게 올라가게 계단도 지금 되어 있거든요? 가까이서 볼 수도 있어요. 와, 대박이다, 진짜. 예약도 필요 없고, 입장료도 없고.
근데 여기 아예 내려갔어.
다시 내려가자 또.
왜 무서운가? 아, 조심, 아빠 손 잡고. 아니, 저거 진짜 사람인 줄 알고, 저 진짜 깜짝 놀랐네. 어. 어, 아, 사람 아닙니다.
배 못 올라가?
어, 고마워. 아, 정말? 고마워.
어, 여기 있네, 하나야.
왜? 지금 남편이 포병이었는데 지금 좀 아는 거 나와가지고 지금 <laughs> 약간 신난 것 같아요. 어, 여기 사람도 있네요. 안 돼, 올라가면. 장갑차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놨거든요? 대박이야. 승현아 무서워? 한번 들어와봐.
나는 키가 커가지고 여기서 잘렸잖아. 너무 크면 못 들어가.
아, 키 크면은 여기 못 들어간대요. 잘난 척 오지고요.
군대에서 잘난 척 오지.
<laughs> 빨리 들어가봐. 지금 군대 있을 때 못 들어가봐서 여기 들어가봐야지. 아빠, 여기 무섭다, 여기.
승현아, 들어가자. 오케이. 들어가, 여기, 여기, 들어가, 여기 앉아.
아빠 재입대각. 오빠는 키가 커서 잘린 게 아니고 완전 키가 커서 잘린 거 아니야? 와, 멋있다.
이거는 무조건, 아니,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이거는 이름이 여기 나와 있을 텐데.
그러면은 승현이도 나중에 아빠 따라서 포병하면 되겠네.
그렇죠. 힘든 거야.
야, 그럼 해병대 가라, 양승현.
야, 이건 8인치네, 8인치.
양승현 해병대 갑니까?
이런데 안
야, 해병대 잠수정 저기 있다, 야. 와. 뭐, 대공포, 뭐, 로켓 발사기 다 있습니다.
대공포.
응.
20mm.
왜요?
155mm요, 지금.
가슴 약간 두근두근 하나? 재입대가?
노가다야, 노가다.
우리 아저씨 민방위도 끝나셨죠? 재입대 어렵죠? 애기 데리고 오기 진짜 좋다. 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저희 실내까지 하면은 최소 애기 데리고 나와서 2시간 장담합니다. 아, 원래 저기 어린이 박물관 있는데 저것도 코로나 때문에 예약을 다 해야 되는데 오히려 실내 그 박물관 일반인들 들어가는 것보다 어린이 박물관 완전 치열해가지고 아우, 장난 아닙니다. 다음에 또 티켓팅 내가 성공하면은 한번 이거 찍어가지고 같이 공유할게요. 해군 멋있다잉. 아, 원래 예약만 잘했으면 어린이 박물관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아, 정말 아쉽게 됐네. 어린이 박물관 앞에 작은 이제 놀이터 있는데 이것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올라가게 다 막아놨어요. 여기 가끔 베이비 페어도 여기서 하거든.
엄마한테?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
아니, 근데 저기 뒤에 무슨 헬리콥터랑 또 있는데요? 저 어떻게 가지? 저쪽으로 가봐요. 와! 한번 가보자.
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. 여기로 갈 수 있나?
한번 가보자.
이건 교육길이라 따로 돈 내야 되는 것 같은데, 키즈 있고.
아닌데?
아니야?
그래, 저기로 가보자, 그럼.
아, 가, 가, 가.
그래.
일로, 일로, 가보자.
컨테이너.
여기는 아주 조그마고 못 갑니다. 야, 아빠 여기 조금해서 못 간대.
20피트 하이 컨테이너?
여기 2시간에 간대.
와, 여기 있네.
엄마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?
아, 여기가 있네.
그래서 이쪽으로 가자 그랬어, 다시?
여긴 뒤편인데 여기도 헬리콥터 같은 거 공군 헬리콥터 있고 여기 뭐 날씨 따뜻하면은 앉아가지고 쏙쏙 쉼터 있고 운동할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네. 아우, 좋네. 여기 뒤에가 원래 미군이잖아, 그지? 지금 다 철수했지? 아, 그래? 말 조심해야겠다.
와우. 헬리콥터. 와, 대박이다. 해상작전 헬리콥터. 이런 거 막 여기서 뛰어내려가지고 하는 거잖아. 여기 약간 사진 좀 잘 나오겠다. 오케이. 여기 한 바퀴만 한번 둘러볼게요. 크게.
저기 헬리콥터 있다.
어디?
저기.
비행기지. 깜짝이야 지금. 아, 마네킹 왜 넣어놨대? 소형 헬리콥터래요. 와, 진짜 신기하다. 여성분인가?
저기 사람이야?
승현이 너 저런 거 탈 수 있겠어?
아니.
아, 못 타?
나는 좋은 거 탔어.
아, 저기 큰 거 탈 수 있다고? 한번 타봐 지금.
싫어.
왜? 왜 센 척해? 알았어. 헬리콥터. 꼭 전쟁 영화에서 많이 본 것 같긴 해.
말할 때 그거 벙벙벙벙 공격하는 거 아니야?
맞아. 지금 어린이 박물관 관람 시간이 끝나가지고 지금 엄마 아빠들이 엄청 밖에 많이 나왔거든요. 지금 코로나 시대에 주말에 아기를 보는 게 전쟁이죠. 전투죠. 그래서 다들 전쟁 기념관으로 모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곳은 육아 전쟁의 현장입니다. 엄마 아빠들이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고 있죠. 물론 저는 아니지만. 아니야, 됐어. 승현이가 배고프다고 막 그래가지고 급 출석이 되었는데, 여기가 원래 물 채워놔가지고 호수처럼 약간 인공호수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. 지금 겨울이라서 연못은 물을 다 뺀 건지 모르겠네. 아, 배고프다가지고 여기 용산에 중국집을 애 데리고 갈 만한 데가 지금 생각나는 데가 그 백종원 거기밖에 없거든요. 일단 거기 가서 밥 먹고 이제 또 뭐 할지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짜장. 짜장 한 그릇. 내가 좋아하는 짬뽕. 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탕수육. 오.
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고마워.
근데 이거 이렇게 해야 돼. 이거 묻으니까.
어.